아, 진남 한잔하자.
한잔하자.
이젠 좀 살만해?
그냥 여자 친구 잊으려고 지금 노력하고 있어.
그래, 노력해야지.
나도 노력해야지 이제.
계속 그렇게 생각하면 뭐하냐. 아유, 내가 마음이 다 아프다. 그래도 살 사람은 살아야지.
맞아.
걔는 걔 인생이 있고 넌 너 인생이 있잖아.
내가 깨끗이 이제 잊고 싶어. 너무 힘들어. 걔 때문에 헤어지고 나서 미치겠다.
그래.
아,
잊자, 잊어. 너 뭐하냐?
아휴,
너 또 걔 사진 보지?
나도 잊고 싶어. 잊으려면 이렇게라도 해야지. 한 번에 잊을 순 없잖아.
그렇게 해서 어떻게 했는데 사진부터 다 지우라고.
야, 술만 먹으면 생각이 나는데 어떻게? 네가 내 마음을 조금만 이해해주면 안 되겠니?
이해해 주니까 말하는 거야. 사진부터 지우라고. 흔적부터 지우라고.
야, 지금 내 나이에 마흔에 지금 너무 힘들다. 제발 너라도 이해 좀 해줘라. 나도 노력해 잊으려고.
너 맨날 술 마시고 걔 사진 보는 거 옆에 있는 사람으로서 나도 힘들어. 야, 그 사진 지워.
근데 어떡하니? 나도 잊고 싶은데 그게 잘 안 되는데.
야, 가져와, 진짜.
아이, 미치겠네 진짜.
뭐야, 이거. 파워 나이트 강한. 너 쓸데도 없잖아. 이게, 이거 찢는다.
야, 찢지 마. 찢으면 씨, 나 너랑 안 만나.
아,
절교야.
그래, 코팅까지 하고 다녀. 아니야, 이거 찢어야 돼, 이거.
아, 나 찢으면 간다. 나 찢으면 이거 나 갈 거야 그냥. 너랑 다시는 안 봐.
아, 알았다, 자. 앉아.
줘.
아이씨, 찢어야지.
아이씨, 하지 말라고. 줘. 찢지 마.
아, 이거 화장실 가면 많잖아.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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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요즘 잘 없어.
아.
아씨, 간다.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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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강한 뭐뭐 하고 살아.
줘.
아이씨.
너 씨, 나랑 절교할 거야?
이것 때문에 절교해야 돼? 아, 자, 가져라.
아, 친구야. 아, 역시 친구는 친구끼리 마음이 통해. 고맙다, 친구야. 그런 의미에서 한잔하자. 술.
술 네가 시켜.
아이씨, 나가.
아, 내가 시켜줄게. 아, 내, 내가 계산할게. 앉아, 앉아.
선 넘지 말라고, 씨.
알았어, 알았어, 앉아.
그건 그거고, 씨. 공과 사는 구별해야 될 거 아니야.
알았어, 앉아, 앉아.
술. 술 한잔 먹자, 친구야.